예, 그 다음에 앤 불린이라는 천일의 앤으로 유명한 그 여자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서 낳은 딸이 바로 엘리자베스 1세이지요. 오늘 우리가 보려고 하는 여왕입니다. 하지만 이 앤 불린도 1000일 만에 처형당하게 되고 그 다음 제인 시무어라는 또 다른 여자와 결혼해서 여기에서 드디어 아들인 에드워드 튜터가 탄생하게 됩니다. 헨리 8세의 왕위는 자연히 처음에는 이 아들인 에드워드에게 넘어가게 되죠. 하지만 이 에드워드는 16살이라는 너무나 어린 나이에 죽게 되고 이 왕위는 다시 메리 1세에게로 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 메리 1세는 자신의 어머니가 캐서린이고 또 자신의 외가가 스페인이었기 때문에 아주 철저한 캐톨릭 신자였습니다. 그래서 성공회로 바뀐 국교를 다시 카톨릭으로 바꾸면서 아주 무자비한 종교 탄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을 죽이게 되고 그래서 그녀의 별명이 블러드 메리가 됩니다. 하지만 이 메리는 자식이 없이 죽게 되어서 그래서 결국 이 왕위는 엘리자베스에게로 넘어가게 되는 것입니다.